칠 회 데스매치 칠 강전 시작합니다. 다음 데스매치 때 들어오시면 돼요. 자, 시작했어요. 처음부터 샨으로 <laughs> 시작합니다. <laughs> 다음 데스매치 때 들어오시면 돼요. 강력한, 오우, 좋아요. 기동전사, 건담, 엠에스, V, 알조, 라이덴, 환상, 상상력 쭉쭉 갑니다. 어허, 차! 그렇죠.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나와야죠. 다다익선. 좋습니다. 선듯 선듯. 드십니다. 듯. 드시. 이온맛 쿠키, 로봇의 마법사탕, 탕구리. 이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나나, 오, 유리코, 코주부. 좋습니다. <laughs> 뉴비, 뉴비 화이팅! <laughs> 이리듐 백구십이 좋습니다. 온, 온당 좋습니다. 십 초 남았어요. 당. 아이고, 집중하셔야 해요. 티티, 티팬티, 티셔츠 나옵니다. 츠, 츠펑, 펑펑 좋습니다. 펑크, 크로아티아, 축구 잘하죠. 아이스 아메리카노 제일 좋아해요.
주방 좋습니다. 방방. 방과 후에 무적입니다. 문제 있나요? 역그레트. 어허. 집중하세요, 빌로님. <laughs> 쥐덫이에요, 쥐덫. 덫 사냥꾼 좋습니다. 꾼둑꾼둑. 둑입니다, 둑. 자, 둑이에요, 둑. 어허, 훈수는 안 돼요. <laughs> 자, 사쿠라코 씨의 발밑에는 시체가 묻혀있다. 세상 어렵다. 점수를 낸 게 아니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근데 훈수로 점수가 나게 되면 훈수하신 분은 자진 탈락입니다. 이리, 이리디움 백구십이. 이온마 쿠키 로봇의 마법사탕 좋습니다. 자, 탕구리 좋습니다. 이제이 이로 쭉 가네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나나 나나오 유리코. 코, 아니 코를. 자, 마지막 판이에요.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칠 강 마지막 라운드 팔십 초 남았어요.
<laughs> 네, 더욱더 좋습니다. 맛있게 먹고 몸에도 좋은 밥 한 그릇 더. 욱신 좋습니다. 신자 좋아요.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선. 희망을 가져요. <laughs> 죽이지 말래. <laughs> 자색 고구마 맛. 야, 여기 쿠키런 빌런님이 계시네요. <laughs> 탕구리 나와요. 이제이 나옵니다. <laughs> 오이공이 일이 좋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시... 오, 야, 이거 뭐야? 처음 봐요. 리액터 그레이드 지르노, 지르코늄 윰댕 나왔습니다. 댕기깃 깃이에요. 깃털 십오 초 남았습니다. 십사, 십사. 아이고, 아이고, 관전해주세요, 빌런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